안녕하세요. 제 앞에 ZTE Blade A34가 있습니다. 이 기기에서 개발자 옵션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설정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장 아래로 스크롤해서 전화 정보를 찾아야 해요. 이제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빌드 번호를 찾아야 해요. 보시다시피 목록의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탭을 눌러서 개발자 모드에 들어갔다는 메시지를 볼 때까지 하세요. 이제 뒤로 가서 시스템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옵션을 탭하세요. 여기에는 우리가 사용자화할 수 있는 다양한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USB 오디오 라우팅을 비활성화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 cutout을 변경할 수 있으며 탭에 대한 시각적 피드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네트워킹과 관련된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스위치를 간단히 탭하세요. 그러면 즉시 활성화되고 적용될 거예요. 물론 같은 방법으로 켤 수 있습니다. 스위치가 없는 옵션이 있다면 단순히 탭해서 선택할 수 있는 더 많은 옵션을 열어보세요. 개발자 옵션의 사용자화를 마쳤다면 화면 상단의 스위치를 탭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끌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고정되어 있고 돌아가면 개발자 옵션이 사라질 거예요. 하지만 물론 다시 사용자화하고 싶다면 빌드 번호 단계로 돌아가서 계속 탭하면 됩니다. 좋아요. 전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